지훈아,
응?
아빠한테 할 말 없어?
아이야, 하나 없어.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 응.
아빠가 초콜릿 사준다며.
아빠가 뭐? 아빠 초코 우유 사줬잖아.
초코.
아니, 초코 우유 사줬잖아.
초코.
응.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먹고 싶어.
지훈이는 초코 좋아하네. 초코 우유 좋아하고 초코 사탕 좋아하고 초콜릿 좋아하고 코코볼 같은 초코 콘푸라이트 좋아하고, 응? 빠삐코 같은 초코 아이스크림 좋아하고. 초코네, 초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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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문초코. 지훈이 오늘부터 별명 문초코 하자. 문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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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응? 왜 이렇게 초콜릿을 좋아해? 초콜릿 맛있어.
응, 맞다.
근데 초콜릿 달잖아.
맛있.
단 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이빨 닦아.
<gasps> 그걸 알면서 초코가 좋아?
응.
또 단 거 많이 먹으면 이빨도 썩고 어떻게 돼?
응. 이빨 닦아.
아니, 이빨 썩고 또 어떻게 돼? 초코 많이 먹으면.
아빠처럼 이빨 닦아.
아빠처럼 이빨 썩는다고? 아빠 이빨 썩었어?
응, 여기 에다가.
아, 아빠 거기 썩었어?
응.
초코 먹으면 또 어떻게 돼? 이빨도 썩고.
세 개 들어갔다, 아와는.
응?
아와는 세 개 들어갔다.
아빠 3개나 썩었어?
어.
너가 어떻게 알아? 지금 치과 의사야?
응, 응.
으, 어우, 침. 으, 아유, 침.
응.
지원아, 초코 이제 그만 먹자.
응? 초코 먹고 싶어.
아빠는 오늘부터 술 끊을 거거든?
응?
아빠 오늘부터 술 끊을 거니까 너도 초코 끊어, 이제.
싫어.
초코를 끊자.
싫어.
응? 아빠 건강검진 나왔는데 술 그만 먹으면, 술 이제 계속 먹으면 아빠 큰일 난대.
싫어. 뭐?
건강검진 했거든, 아빠가.
응.
술 많이 먹으면 이제 큰일 난대.
어떻게 그래요?
술 많이 먹으면 건강이 안 좋아져서,
응.
어떻게 말해야 돼? 이제 아빠가 아픈 거야, 이제. 술 많이 먹으면. 아빠가 아파. 근데 지훈이도 초코 많이 먹으면 몸이 아플걸?
초코 한 개만 먹을 거야.
음. 그래, 원래는 하루에 한 개만 먹는다는 생각으로 먹다가 계속 먹게 돼. 아빠도 옛날에 하루에 담배 한 번만 펴야지 하다가 하루에 한 갑씩 피고 이랬거든.
응?
그런 것처럼 너도 이제 초코를 줄여, 이제.
응, 알겠어.
내일부터 아빠는 술 안 먹고 지원이는 초코 안 먹기.
응, 초코 한 개만 먹을.
약속. 아니, 아니, 영영 안 먹기.
먹고 싶은.
너 초코 먹으면 아빠도 술 한 개만 먹는다.
응,
너 아빠 술 마시면은 큰일 난다니까.
응,
그러면 아빠 술 먹지 마세요 해야지. 응? 지원아, 지원이가 아빠 술 먹지 마세요 해야지. 술 먹으면 이놈 해야지. 지원이가 아빠한테.
응, 응,
싫어? 지원이도 이제 초코 그만 먹자. 하루에 맨날 초코를 먹는 것 같아. 지원이 8월 달에 영유아 검진 있거든?
응,
거기서 또 비만 나오면 어떡해. 비만이 뭔 줄 알아? 비만?
응.
뚱뚱한 거.
예.
뚱뚱하면은, 고혈압에 당뇨에 별로 안 좋아. 초코 끊자.
응,
약속. 아빠랑 약속. 초코 끊기로 약속.
응.
약속했다.
그만 먹을 거야.
이제 초코 먹지 말고 야채를 먹자. 아빠랑 야채.
버섯도?
버섯도 먹어야 돼.
버섯 맛없다.
버섯처럼 맛있는 게 어디 있다고. 알았지?
맛없어. 맞아.
저기 카메라 보고 아빠랑 약속. 도장. 도장. 자, 저기 약속하고 도장. 뿅. 여기 봐. 여기. 우리 영상으로 이렇게 서로 서약하는 거다.
응,
내일부터 초코 먹고 없기.
응, 응,
응? 알았지? 아빠도 이제 술 안 먹을 거야. 알았지?
응.
좋았어. 화이팅! 예! 한 번 더. 예! 아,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 하나, 둘, 셋. 예! 좋았어.
내가 화해.
스노우 하자고?
응.
알았어.